그 합판을 세워서 거치할 수 있는 거치대입니다. 거치대. 거치대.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요거는 도면. 자, 도면만 봐서는, 자, 50의 백각, 밑에는 세워서 50의 백각, 백각이 보이게 하였고, 중간에 세워지는 것 50에 50각, 네, 50에 50각 이런 구조. 보시면, 자, 밑에부터, 제일 밑에부터, 자, 6인치 고하중량 중량 캐스터 4개, 한 2톤 정도 무게를 지탱할 수 있는 캐스터. 자, 50의 백각, 50의 백각을 세워서, 50의 백각을 세워서 눕히면 힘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세워서 이렇게 구조를 짜고, 자, 여기 캐스터를 받쳐주는 부분은 눕혀서 10이 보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요게 얘가 또 이렇게 눌러주기 때문에 그래도 좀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힘을. 간격은 지금 이 길이가 2500이기 때문에 총 길이, 자, 요거 간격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줍시다. 간격을 어느 정도 간격으로 할 것인가, 이거는 뭐 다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저는 2500의 길이에 한 600 정도 간격 띈 겁니다. 자, 이쪽부터 600, 600, 1225를 띄워서 이렇게 상을 집어넣는다. 상을 집어넣는다. 여기 요거는 눕힌 거는 캐스터 부착시키기. 자, 요거 잘 봐야 됩니다. 요거 40에 40각 하고 딱딱 세워서 하는데, 자, 이거 제작되는 영상은 제가 길게 올려놓겠습니다. 자, 이거 뭐냐, 이거는 합판이 지금 2500이에요. 500인데 우리가 싹 쌓다 보면은 뭐 들쑥날쑥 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딱 여기에 딱 치여서 딱 대면은 아주 정렬하게 세워지겠죠. 정렬하게 그거 잡아주는 거예요. 2500에서 3cm니까 양쪽 하면은 3cm, 3cm 하면은 2440 정도 딱 맞겠죠. 자, 이거 세우는 거. 이거 직각이 매우 중요한 부분. 직각. 직각인데 경사가 좁혀지는 거죠. 자, 이 구조, 이 구조. 깔끔하게 떨어져 있네. 자, 센터. 자, 40에 40각을 쫙 일렬로 맞춘 다음에 사이드로 50에 50각을 싹 세운 겁니다. 세운 거죠. 여기는 모여지는 거고, 이 힘을 양쪽에서 합판을 세웠을 때 서로 삼각 구도로 서로 힘을 받을 수 있게. 여기 또 마감 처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자, 50에 100각을 사이드로 쫙 돌려버린 거예요. 깔끔하게 떨어진 거. 자, 높이 1230. 왜? 자, 합판을 세울 때 여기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고무판을 댈 거예요. 고무판 1cm짜리 고무판을 여기 상 있는 데다가 고무판을 대기 때문에 1230을 해놓으면 고무판 되면 1220. 일반적으로 합판 48 사이즈는 1220. 그럼 2440에 1220 맞아 떨어지는 거죠. 자, 이 고리. 자, 고리 전에 용접 부위들. 자, 이런 식으로. 이쪽도 이렇게 용접됐다. 이런 식으로 용접됐다. 바퀴의 힘을 얘도 받쳐주고 얘도 잡아주고. 자, 이거 고리 양쪽으로 고리 달려있는데 합판을 세운 다음에 이제 이동하거나 뭐 할 때 이렇게 묶는 거예요. 문. 바를 이용해서 넘겨서 묶을 수 있는 고리 저쪽도 있죠? 두 개. 자, 한 바퀴 돌려서 감는 고리, 필요에 따라서 여기도 고리를 사용할 수 있다. 이거 한 바퀴 쭉 돌리는 고리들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부분은 용접을 했다. 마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필요에 의해서 이게 가끔씩 합판을 눕혀 놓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세워서 보관할 때도 있네요. 이게 물론 많이 쌓지는 못하지만 눕히는 것보다 비슷할 거예요. 예, 이렇게 세워서 보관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이렇게도 제작이 된다. 슬라이딩을 이렇게 제작해서 둘, 셋, 네 개, 이런 식으로 필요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됩니다. 블랙 7, 이제 고무 마감 하고 나면 이제 물건을, 합판을 보관하는 보관대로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게 유용한 게 굳이 합판 보관이 아니더라도 뭐 제작소나 이런 작업실에서 뭔가를 세워놔서 보관할 때, 세워놓고 이렇게 할 때는 눕히게 되면 하나하나 다 드러내고 해야 되는데 이거 세워서 이렇게 보관하는 경우가 좀 편할 때도 있어요. 물론 적재가 많이 하진 않지만 아주 얇은 뭐 평판이나 뭐 어떤 것들을 딱딱딱딱 세워서 보관을 하면 편할 때가 있습니다. 편할 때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작도 된다. 이거는 상당히 하드하게 짜져 있는 거고, 예, 이거는 상당히 뭐 아주 고하중으로 짜져 있는 거고, 뭐 구조를 그렇게 무겁지 않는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그래도 뭔가 슬라이딩을 짜거나 뭔가를 할 때는 좀 묵직하게 든든하게 제작을 하는 게 영구적으로 사용할 때는 훨씬 훨씬 좋다. 훨씬 좋다는 거죠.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formakers 였습니다. 끝.